어? 메시지가 왔네?
안녕하세요, 프로 월급 날강도님. 일 안 하고 월급 받는 방법이라니 최고네요. 언제나 배우고 갑니다. 밀크.
<laughs> 뭘 좀 아네, 밀크씨. 내 직업은 프로 월급 도둑이다. 원래는 우수한 사원이었지만 일을 해도 야근 수당을 받지 않으면 많이 벌 수 없는 현실에서 눈을 돌리는 듯 프로 월급 도둑으로 전직했다. 월급 도둑에게 중요한 것이 뭐냐면 딱 한 번만 말할 테니까 머릿속에 넣어두길 바란다. 바로 일하지 않고 높은 임금을 받는 것이다. 아침 8시에 기상해서 준비를 마치고 8시 10분에 집을 나선다. 안녕하세요! 라고 말하고 출근 카드를 찍는다. 좋아, 8시 30분. 딱 맞춰서 왔네. 출근 시간에 맞춰서 온 것을 확인한 후에 살금살금 이동하기 시작한다. 오늘도 잘 됐네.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그 후 나는 또다시 살금살금 이동하기 시작한다. 후, 담배는 월급 도둑에게 필수 아이템이다. 담배 타임은 1시간에 한 번 15분. 하루에 3시간 반을 일하지 않고 있을 수 있다니 이런 멋진 시간은 또 없지. 아, 하나씨! 우리 회사의 마돈나인 바나나씨다. 언제나 여기서 만나네. 아? 도둑이랑 같은 취급하지 말지. 나는 진짜 니코틴 중독이거든. 틈새 요약. 머리 세팅과 면도는 회사 화장실을 사용하고 담배는 15분 동안 기본 2대는 핀다. 그럼 지금부터 새 프로젝트의 역할 분담을 정하도록 하지. 네, 저는 리서치 업무를 담당하고 싶습니다. 너는 책임자가 되어줬으면 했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리서치 업무는 리서치하는 척하면서 웹서핑을 할 수 있는 최고의 업무다. 틈새 요약. 책임을 져야 하는 업무는 절대 맡지 않도록 한다. 후, 맛 좋다. 후, 요즘 배가 아프네. 괜찮겠지? 이것도 그저 그런 직업병일 거야. 월급 도둑은 히트맨과 같다. 그 존재를 절대로 주위에 알려서는 안 된다. 일하는 척을 하는 것도 중요하다. 일하는 척에는 다소 연기력도 필요하다. 진행은 어때, 도인씨? 아, 네! 잘 돼가고 있어요. 그래. 그럼 리서치 업무는 거의 끝났지만 지운다. 또 처음부터 입력하는 거다. 슬슬 시간이 되었다. 식사하고 오겠습니다. 아, 네. 나는 또다시 살금살금 이동하기 시작한다.
미역우동 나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메시지 왔네?
안녕하세요, 프로월급 날강도님. 오늘 올리신 노하우도 대단하네요. 언제 한번 직접 만나서 전수받고 싶어요. 밀크?
오, 밀크씨, 직접 노하우를 전수받고 싶으시다고? 나는 살금살금 이동을 시작했다. 어디 보자. 아직 멀었네. 리서치는 3일 정도 후에 끝난다고 하고 막차 시간 아슬아슬할 때까지 남은 시간은 전부 웹서핑을 하면서 잔업수당을 챙긴다. 오늘도 순조롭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다들 수고 많았어. 퇴근 카드는 막차 시간에 맞춰서 찍는다. 네네. 그럼 이번 달 급여 명세서를 체크할게. 짠! 월급 300만 원 그냥 넘었네? 아싸! 그러고 보니 슬슬 연차도 써야 하네. 미리 신청해서 휴일이랑 안 겹치게 하고 제일 바쁜 타이밍에 써야 하니까... 그렇지. 장기 연휴랑 추석 연휴에 연차를 끼워 넣어서. 나는 오늘 밀크씨와 홍대에서 만난다. 나인 줄 알아보려나? 알려준 대로 빨간 옷을 입고 왔으니까 괜찮겠지.
안녕하세요.
안녕, 밀크씨. 우와, 이쁜데. 아, 혹시 밀크씨의 정체가 회사 사람일 거라고 생각했어? 땡. 그리고 얼마 후 밀크씨 덕에
드디어 프로 월급 날강도분이랑 만났어요. 마스크를 벗은 모습도 무척 순해 보이는 분이셨어요.
악질 월급 도둑 한 명을 이 세상에 매장할 수 있었다. 전직하고 싶다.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